안녕하세요, 라엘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네, 병오년의 일간별 운세 시작합니다. 그 첫 번째 시간인 계수일간 네, 시간이에요. 자, 자신의 사주를 만세력에 넣었을 때 태어난 날짜가 바로 이 글자가 되는 분들에게 해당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먼저 이 병오년의 글자를 간단히 우리가 살펴봐야 되죠. 네, 병오년의 병화는 양의 화이고 계절성은 여름이고 지지오화는 음의 화이지만 병화와 동일한 여름의 운동성을 가진 한 해입니다. 그래서 아래 위가 모두 동일한 여름의 운동성을 말하기 때문에 완전히 화려한 시기, 그리고 대낮에 아무도 숨을 수 없죠. 네, 숨을 수 없는 시기예요. 그리고 오화는 말을 의미하기 때문에 말의 특성을 생각하면 됩니다. 자, 동물 말은 힘이 굉장히 좋고 에너지틱하죠. 그래서 빠르고 빠르게 움직이는 모양이에요. 자, 이런 병오년의 계수의 힘이 어떤지를 먼저 살피죠. 자, 이천이십육 년 이월 사일 입춘으로부터 시작이 돼요. 자, 계수는 십이운성상 자, 이천이십오 년은 태지에 있다가 이천이십육 년은 절지에 놓여져 있는 한 해입니다. 그래서 태지라는 것은 불안성이 많았는데 절지는 오히려 네, 자유로워요. 분리되는 거죠. 신체와 육신과 영혼이 분리되는 한 해. 그래서 어떠한 유형적인 것보다 무형적인 것이 강한 한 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무형의 어떤 것은 만들어낼 수 있지만 이 계수라는 나 자체가 힘이 좀 약하기 때문에 무형적인 것은 만들 수 없다. 그래도 자유로움은 있는 한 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병화와 오화는 정재와 편재로 놓여져 있죠. 자, 재성이 강해지는 시기예요. 자, 그러니까 나는 돈을 많이 벌 거야. 돈이 많이 벌어지는 한 해야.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자, 일단은 재성이 떠있기 때문에 바쁜 한 해야. 이게 에, 기본 틀이에요. 그 다음에 돈을 진짜 버는지 아닌지는 각자의 사주에 따라 좀 달라지겠죠. 어쨌든 돈 관련된 어떤 이슈가 많은 시기는 맞다라는 거죠. 거기에 어, 토의 힘이 강해지는 음, 한 해입니다. 자, 관성의 힘이죠. 계수에게는 토가. 그럼 반대로 금의 인성과 수는 약화되는 한 해예요. 그리고 플러스 을목이라는 식신이 탄생되는 한 해이죠.
자, 이런 것을 어, 기본으로 해서 자, 각자 상황에 맞게 특히 자영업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자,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일단 재성이 강해졌기 때문에 내가 어떠한 일을 할 수 있는 무대가 넓어졌어요. 예, 무대가 넓어져서 어떤 새로운 분야에서 또는 내가 기존에 하고 있는 자영업의 분야에서 뭔가 한 단계 나아가는 업그레이드 되는 상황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런데 일단 무대에 쓴 거예요. 내가 할 일이 많아진 거예요. 이것이 돈의 결실에 이어지는 상황은 아니다. 자, 결실이라는 것은 이때 보기 더 어려울 수 있어요. 네, 이때는 어쩌면 그곳에 내가 발을 담그고 완전히 빠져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 주변에서 뭔가 새로운 것들을 할 수 있는 어, 인연이 되거나 이야기가 좀 들리거나 실제로 그것에 어, 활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이미 을사년에 에, 내가 내년에 병오년에 이런 것을 좀 해야겠다, 좀 더 분야를 넓혀야겠다, 이런 것을 사전 조사하고 올해는 사전 조사하고 내년에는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그 결실을 보려면 찬바람이 좀 불 때쯤 결실이 예, 나오겠죠. 그래서 미리 준비를 만약에 올해 내가 시작을 했다 하면은 내년에 결실을 좀 더 볼 수는 있어요. 예, 긍정적으로 좀 빨리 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재성이 떴다라는 것은 실속이나 재물인자랑 내가 어, 인연이 닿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만들어지는 것도 맞기 때문에 어, 재물운이 조금 있는 거는 맞죠. 어, 하지만 그것이 완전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런 상황에서 자, 인성과 비겁이 약화되어 있으니까 사실 내가 주도권을 갖기는 어려운 거예요. 누군가의 도움으로 인해서 누군가와 함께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나도 약하지만 사실 나의 경쟁자도 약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좀 힘이 약한 사람끼리 모여서 이렇게 좀 힘이 약한 사람끼리 모여서 같이 힘을 내서 어떤 성과를 이루면 네, 긍정적이겠죠. 그렇지만 여기서 어, 같이 시작했다라는 것은 다 먹을 수 없다라는 것도 전제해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긍정적인 것은 네, 식신의 의미예요. 네, 내가 어떠한 오랫동안 먹고 살 수 있는 새로운 밥그릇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자, 분야가 넓어지는 것과 하나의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이러한 것을, 이러한 인연이 될 수 있는 운을 가진 한 해이기 때문에 을사년인 올해부터 어느 정도 준비를, 생각을 좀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병오년에 새로운 분야의 시작을 하게 되면 그것이 어, 짧게는 뭐 이, 삼 년, 길게는 오 년, 십 년까지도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어떤 긍정성을 주는 그런 운이 어, 시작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계수라는 것 자체가 씨앗을 의미해서 씨앗은 무엇이 필요하죠? 태양이 필요하죠. 물론 어, 우리가 흙이 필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씨앗은 사실 물에서도 자라잖아요. 물에서도 자라는 식물들도 있듯이. 뭐 아니면 어떠한 솜에 미리 어, 발아를 시켜서 그 다음에 흙으로 옮겨 심는 뭐 그런 상황이 되듯이 어쩌면 이 병오년에는 발아를 하고 네, 정미년 그 다음 해는 어떠한 곳에 옮겨서 제대로 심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흐름이 있다. 그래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가능하다면 이 을사년에 새로운 분야, 그리고 나의 분야에서 좀 더 넓힐 수 있는 상황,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시면 좋겠죠. 그런데 이런 것들의 바탕이 좀 인성이 약해지기 때문에 조금 도덕적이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자연은 언제나 어떠한 원인과 행동을 하면 결과를 받기 때문에 이때 내가 좀 불건전한 어떤 것을 하면 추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이때는 그게 내가 맞다라고 판단 내린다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을 조금 어, 유념을 하면서 어, 분야를 좀 넓히면 네, 좋겠죠. 자, 그러면 조직생활 하시는 분들. 조직생활 하시는 분들은 재성과 관의 힘이 강해지니까 네, 당연히 일이 많은 한 해, 또 역시나 바쁘죠. 어, 그리고 어, 회사에서 요구사항이 많아지는 한 해예요. 그래서 어쩌면 조직생활 하시는 분들 중에서 뭐 인센티브를 받는 형식은 괜찮지만 뭐 아니다 하면은 손해를 보는 뭐 한 해라고 느껴질 수 있어요. 일은 많은데 내가 그것이 결실적인 부분에 있어서 실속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렇게 뛰어난 음, 시기는 아니기 때문에 네, 그래서 뭔가에 음, 내가 어, 어쩌면 어떠한 투자 뭐 이런 것을 해서 명예적인 속성의 뭔가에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뭐 이런 형식으로 변해지기도 해요. 다시 말하면 대학원을 좀 가서 돈을 좀 투자해서 어, 내가 학위를 받는 형태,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을 수 있는 어, 한 해예요. 네. 그러니까 일도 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이런 네, 좀 분야가 넓어지면서 좀 복잡한 음, 한 해, 피곤한 한 해가 될 수 있죠. 자, 그렇지만 그것이 추후에 나한테 긍정성은 줄 것이다. 네. 또 인성이 약해지는 부분이 있어서 어, 결제, 결제나 뭐 문서 작업 이런 것에서 좀 능력치가 떨어지는, 어, 떨어질 수 있는 한 해예요. 내가 계속 실속인자를 좀 많이 생각하는 거예요. 재성이 떴다라는 것은. 네, 거기서 오는 스트레스가 좀 많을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식신이 탄생했기 때문에 길게 할 프로젝트 같은 것들을 맡을 수 있어요. 아니면 어쩌면 이직을 해서 어, 내가 좀 더 길게 네, 먹고 살 수 있는 어떠한 상황, 이런 것들이 벌어질 수도 있는 한 해이죠. 전체적으로 자영업을 하시든 조직 생활을 하시든 일단 무조건 바쁘다. 네, 바쁘고 일이 많고 돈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건강이 안 좋죠. 네, 건강이 안 좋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쩌면 여기서 나의 근이, 나의 뿌리가 약하신 분들은 돈을 많이 벌 수도 있지만 네, 건강으로 인해서 손해보는 상황, 이런 것들도 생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건강관리를 잘해야 돼요. 네, 건강관리 잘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돈을 쫓다가 어, 내 건강에 악화를 일으킬 수 있죠. 자, 학업 관련해서는 어, 분야가 좀 넓어지기 때문에 기존에 내가 하던 분야가 아닌 다른 학업, 뭐 학위, 공부 이런 것을 도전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돈에 대한 집착이 생기면서, 네. 근데 사실 이제 이 돈에 대한 집착이 생기는 시기는 공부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오히려 분야를 조금 넓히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러면서 약간의 어, 재미를 좀 붙이거나 집중할 수 있는 뭐 그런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합격 관련해서도 긍정적인 시기는 아니다 어, 라고 보시면 되고, 자, 연애운. 어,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연애운이 강한 한 해이죠. 그런데 겉과 속이 다른 거예요. 네, 겉으로 비치는 모습과 속으로 어, 실제, 실제한 모습은 다르기 때문에 오는 괴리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것이 뭐 병오년 초반에는 모르죠. 네, 처음에는 만나면 몰라요. 근데 추후에 시간이 좀 흐르면 아, 그 여자가 편재의 여자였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네, 한 해입니다. 어쨌든 연애운은 있어요. 네. 그러면 내가 현재 애인이 있거나 배우자가 있는 분들은 당연히 새로운 연애를 할 수도 있죠. 그러면 이별운도 함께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네, 연애운이 없는 시기이긴 하죠. 네, 그런데 이제 내 사주에 어떠한 관의 글자가 있는 분들은 재생관을 하기 때문에 어, 없는데, 연애운이 강하진 않는데 어떠한 남자한테 잘해주고 싶거나 어떠한 남자에게 집착하게 되거나 어떤 것을 해주고 싶은 상황인 거예요. 내가 좀 적극적으로 해주고 싶다. 그래서 약간의 뭔가 뭐 연예인을 좋아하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주변에 있는 남자, 뭐 짝사랑 같은 걸 좀 할 수도 있는 시기예요. 음. 그럼 사주의 구조에 따라서 그것이 성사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시작되는 한 해. 어, 만약에 배우자가 있다 하면 배우자에게, 애인이 있다 하면 애인에게 계속해서 뭔가를 내가 하는 거예요. 어, 단적으로 얘기하면 진짜 뭐 먹여 살린다 이럴 수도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따지면 연애운이 크게 좋은 건 아닌 거죠. 네.
그런 상황이고, 자, 그 다음은 내 사주에, 어, 내 사주에 이런 글자가 있는 분들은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메인일 수 있어요. 네. 어, 이 밑에 글자. 자, 내 사주에 자수가 있다. 자, 그러면 연에 있을 수도 있고, 그럼 쥐띠죠. 월에 있을 수도 있죠. 그러면 십이월생 보통 양력. 그 다음에 시간에 있을 수도 있죠. 자시. 그래서 이렇게 내 사주에 자수를 갖고 있는 분이 있으시면 병오년이 되면서 충이 되죠. 그래서 이 자리에 있는 글자를 건드는 거예요. 어, 일단 첫 번째 무조건 변화 이동이 강한 시기다. 근데 그것이 연에 있으면 오래된 터전에서, 자, 월에 있으면 회사의 어떤 부분, 일적인 부분, 아니면 부모 관련된 이슈일 수 있죠. 시간에 있으면 네, 자식이나 그 외의 것에 대한 움직임, 변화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또 만약에 내 사주에 오화를 갖고 있는 분들이 있다. 그럼 형살을 의미하죠. 보통 이 세 개 중에 하나겠죠. 자, 말띠, 아니면 양력 유월생, 아니면 오시에 태어난 분에게 해당되겠죠. 자, 형살이라는 것은 조정, 뭐 희생을 의미해요. 근데 이것은 자형이기 때문에 보통은 자신에게, 스스로에게 벌을 내리는 모양, 이렇게도 봐요. 그래서 내가 좀 더 손해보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그것이 뭐 자리에 따라 회사에서 어, 벌어지는 일 때문에 일 수도 있고, 네, 시간에 있으면 뭐 자식으로 인해서, 아니면 반려동물, 아니면 아랫사람으로 인해서 이런 희생과 조정을 좀 거쳐야 되는 시기인데 내가 좀 더 손해보는 형식으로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은 어, 이 밑에 글자가 인목, 네, 술토, 네, 사화, 미토로 있다 하면 합을 의미해요. 그래서 각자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일단 합이라는 것은 기존의 글자를 잘 못 쓰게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인목이 있다, 예, 그러면 이 인목의 글자를 잘 못 쓰게 하는 거죠. 예, 상관이겠죠. 상관. 예, 상관의 글자가 안 쓰이니까 어, 예를 들어 내가 자기 주장이 좀 잘 안 되던지, 말을 좀 조리 있게 할 수 없는, 뭐 잘 안 되는 한 해라든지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술토는 네, 정관을 의미하기 때문에 당연히 내가 어떠한 명예를 어, 희생시켜서 네, 돈에 대한 집착이나 돈에 대한 생각, 뭐, 행동 이런 것을 할 수 있는 시기인 거예요. 자, 그 중에서 어, 사화라는 것은 일지에도 있을 수 있죠. 그래서 계사일주나 계미일주들은 네, 배우자 관련 이슈가 있을 수 있는 네, 시기입니다. 배우자의 건강, 아니면 나의 건강, 아니면 배우자가 어떠한 사고를 쳐서, 또는 내가 좀 사고를 쳐서 이런 상황들이 좀 생겨서 다툼, 음, 다툼의 여지가 좀 있을 수 있어요. 네. 아니면 새로운 뭔가의 연애로 인한 뭐 배우자하고의 문제, 현재 애인하고의 문제. 어, 그런데 배우자나 애인이 없으면 당연히 그냥 뭐 새로운 연애, 어, 이런 것들이 좀 있을 수 있는 거죠. 어쨌든 배우자 자리, 나의 안방 자리에 어떠한 이슈가 생기는, 음, 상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내가 축토를 가지고 있는 분들, 네, 계축일주 이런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음, 배우자 관련된 이슈 아니면 건강의 이슈 이런 것들이 좀 생길 수 있죠. 뭐 축월에 태어났거나 축년에 태어났거나 축시에 태어나신 분들도 마찬가지죠. 그 자리에 해당하는 어떤, 어, 상황, 글자에 따른 이동, 변화가 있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는 어떠한 틀, 뭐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실제로, 어, 변화나 이동이 있으려면 이 마지막, 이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 해당하시는 분들, 이 글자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오히려 하이라이트예요. 그래서 계수일간 중에서 자수, 오화, 인목, 술토, 사화, 미토, 축토를 가지신 분들이 네, 병오년에 변화 이동이 많을 것이다. 당연히 자신의 사주의 여덟 글자를 모두 보고 그리고 대운을 확인해야지 그것을 더 섬세하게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병오년의 계수들은 전체적으로 어, 이런 부분이 어, 이슈가 될 것이다 를 전제하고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네, 계수일간 병오년 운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